안녕하세요. 배정민입니다. 야광 팔찌를 끼고 점핑 운동을 하는 그 모습을 본 순간 정말 저는 궁금했습니다. 저런 운동이라면 나도 해보고 싶다. 그리고 저걸 활용한 사업이라면 가능하겠다. 주변에 많은 동네 분들이 운동하러 올 수 있겠다. 그리고 그 안에서 영양에 대해서 알리면 정말 이 사업은 정말 앞으로 더욱더 잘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파고파고 끝에 한국에서 이런 운동클럽을 최초로 시작하신 남자 사장님께 용기를 내서 전화를 드렸고, 그분은 한국에서 사장님이 된 이후로 미국에서 열린 큰 행사에서 미국의 많은 분들이 운동클럽을 통해서 성장한 그 모습을 보면서 미국의 클럽 투어를 하셨고 한국에서 최초로 운동클럽을 오픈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분께서는 배정민이라면 잘하실 겁니다 하시면서 저에게 용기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뜨고 계시는 지금은 사장님이 되신 분을 연결시켜 주셨고, 저는 철판을 깔고 그분께 연락을 드렸고, 그분 클럽에 가서 점핑 클럽의 비전을 눈으로 확인하고 듣고 올라왔고, 전 바로 점핑 클럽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점핑, 그야말로 최고의 도구였습니다. 한국이 소비자 가격과 클럽 이용권을 재정비하면서 한 분, 두 분 고객으로 만난 분들이 클럽을 오픈하는 분들이 생겼고, 지금은 저로부터 시작한 클럽이 인천과 김포, 서울까지 확산되면서 제2의 모멘텀이 시작되었습니다. 당 조절이 안 되고 무릎 연골이 찢어져 누워 지냈던 고객이 29kg 감량하고 약도 끊고 지금은 클럽을 오픈해서 행복한 인생을 시작했고, 그곳을 통해 많은 분들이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헤어 디자이너 복직하러 살 빼러 온 애기 엄마가 아이들과 부모님이 건강해지면서 집 앞에 클럽을 오픈해서 본인이 행복해짐에 감사하고 있고, 의상 디자이너였던 한 분의 고객을 통해 병원에서 해결하지 못했던 건강이 회복된 분들이 많아지면서 그 고객이 지금은 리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외모나 스펙이 없어도 나이가 많아도 찾은 내 건강을 바탕으로 동네 분들을 돕고 그분들을 통해서 지인과 가족이 건강해지고, 지금은 캐나다와 유럽에도 저와 연결된 멤버들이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어차피 해야 하는 운동도 하고 돈도 벌고 함께하는 공동체에서 서로 인정해주고 여행과 배움 또 나눔의 문화, 그 안에서 살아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 행복해지는 이 사업. 그래서 자녀와 함께하는 선배님들이 많습니다. 전 세계, 아시아, 한국, 아니 우리 동네 분들은 비만과의 숙제 속에서 살아갑니다. 오늘 아침에도 단식원에서 20kg를 뺐지만 탈모로 고생하고 살은 더 쪄서 우울감으로 살아가고 있는 애기 엄마가 제 클럽을 등록하고 가셨고요. 오늘 낮에는 먹을 걸 줄이고 훌라후프 30분씩 해도 뱃살이 안 빠져서 고민인 무릎 연골 수술하신 분이 등록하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첫 운동을 하셨고 정말 너무나 행복하다, 진작 올걸 하시면서 가셨습니다. 우리는 도와드릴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세계적인 철학자 짐론 선생님 말씀이 생각납니다. We are behind. 비만율, 실업률, 고령화는 메가 트렌드입니다. 앞으로 이 시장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환경은 갈수록 나빠지고 음식 문화는 nightmare입니다. 식습관으로 인한 비만과 질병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약은 또 다른 약을 부릅니다. 우리는 부지런히 배워서 사람들을 교육하고 알려야 합니다. 우리의 일은 결국 국가보건 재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지금은 코치가 더욱더 많아져야 합니다. 온라인 인턴 스쿨을 개설했습니다. 가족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핸드폰만 가지고도 세미나를 들을 수 있고, 기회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인턴 스쿨을 통해 기회를 나누고 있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준비해야만 한 번뿐인 내 인생이 행복해지기 때문입니다. 꿈이 있는 삶은 축복의 삶입니다. 노동기계로 살 뻔했던 제가 꿈이 있는 고차원적인 삶을 살게 됨에 감사합니다. 전 또 꿈을 꿉니다. 원하는 때에 원하는 곳에서 가족들과 또 좋아하는 사람들과 좋아하는 일을 자동화 시스템으로 구축해서 자유롭게 일하고 경제적으로 자유를 누리며 타인을 돕고 행복한 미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꿈꿀 수 있는 도구를 만나고 준비할 수 있음에 오늘도 가슴 벅차고 미래가 기대됩니다. 오늘도 꿈이 있는 누군가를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